팔십이 번 구간 마이너스 이랑 영 사이에서 함수 에프엑스는 integral x 마이너스 루트 삼의 x에 사의 t 플러스 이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dt 일 때 가장 큰 값. 자, 일단 닫힌 구간에서 주어진 함수를 보면 여기 피적분 함수를 우리가 지티라고 놓을게요. 지티라고 놓고 에프엑스가 이거 적분한 거에서 빼준 거다라는 거지. 그랬을 때 닫힌 구간에서 얘의 가장 큰 값은, 즉 닫힌 구간에서 최대값은 양끝값이랑 여기에 속하는 극값 비교해가지고 가장 큰 값 찾잖아. 맞아? 그래서 극값이 어디에 속하는지를 찾기 위해서 미분을 싹 해주면 윗끝에 있는 거 대입한 거에서 아래 끝에 있는 거 대입한 거 빼준 게 된다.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을 찾아보자라는 거지. 자, 그리고 얘를 지티라고 놓으면 주어진 함수는 지금 x축과의 교점이 마이너스 이, 일. 일이고 마이너스 이에서는 통과, 일에서는 접하는 얘가 지금 y는 gx라는 함수다. 그리고 얘를 x축 방향으로 루트 삼만큼 평행이동시켜라 이 말이야. 자, 루트 삼이 뭐냐? 어, 일단 루트 삼이 나오면 우리가 삼 차 함수에서 변곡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일 대 루트 삼이다 라는 게 성립하거든? 일 대 루트 삼 변곡점을 기준으로. 맞아? 삼 차 함수에서. 그래서 변곡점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 변곡점. 이계도 함수.
네.
응. 자, 그러면 얘 한 번 싹 미분을 했을 때 상수는 그대로 놓고 앞에 거 미분 g prime x라고 놓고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이의 x 마이너스 일 사의 x 마이너스 일에 앞에 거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사 사의 x 마이너스 일에 삼 엑스 더하기 삼. 그래서 삼으로 묶으면 십이의 x 마이너스 일 x. 아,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됐구나. 이게 너무 복잡하게 갔다. 여기서 보면 여기 극소를 기준해서 얘가 이 대 일이잖아. 이 대 일. 그러니까 여기 뭐 같냐? 미분했을 때도 나오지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네.
마 일.
그럼 극대 극소는 대칭이니까 영에서 영에서 변곡점을 갖는다라는 거 알 수 있지. 됐어? 그리고 이 영이랑 같아진 얘가 일 대 루트 삼이다 라는 사실부터 여기가 루트 삼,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 까지 알 수 있어. 그리고 영일 때의 값이 영 넣어주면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니까 팔. 여기가 팔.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는 지엑스 마이너스 루트 삼과 같다. 넘겨가지고 사실로부터 루트 삼만큼 이동하겠죠. 루트 삼만큼. 그럼 얘는 원점으로 올 거고 얘는 루트 삼으로 올 거고 얘는 이 루트 삼으로 오겠지. 루트 삼만큼 이동되니까. 응. 됐죠? 요렇게. 얘가 지금 y는 g의 x 마이너스 루트 삼인 거야. 그러면 지금 만나는 교점이 여기랑 여기 두 개밖에 없네. 얘네들이 같아지는 x가 영과 루트 삼밖에 없어. 영과 루트 삼. 영과 루트 삼. 됐어? 영과 루트 삼밖에 없어. 그리고 이제 우리는 구간이 마이너스 이부터 영 사이에서 생각을 할 거니까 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영 사이에 해당되는 그래프를 보면 마이너스 이부터 영 사이에 해당되는 이 그래프 마이너스 이를 기준으로 여기 보면 항상 빨간색이 초록색보다 위야. 빨간색이 초록색보다 뭐 이위, 위야. 마이너스 이랑 영 사이에서. 빨간색이 얘고 초록색이 얘니까 얘가 항상 크다는 거야. 요 구간에서 마이너스 이랑 영 사이에서. 맞아? 그러면 뭐야? f prime x가 양수다라는 거지. 즉 f prime x가 양수면 에프엑스는 무슨 함수다? 증가함수다라는 거고. 맞아? 그럼 마이너스 이랑 이 사이에서 증가함수면 가장 큰 값은 뭐다? 영일 때가 가장 큰 값이다 라는 거지. 오 번. 이해했어? 증가함수. 증가함수. f prime x가 증가함수다. 됐어? 지울게요.